안녕하세요. 아동이라는 공통의 주제로 만나 프로그램을 개발한 친구 사귈 수 있조입니다. 저희 조는 이호준 학우님, 김영은 학우님, 김주현 학우님, 이현주 학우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프로그램은 아동의 사회성 증진 프로그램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기획서 작성입니다. 기획서는 김창대의 프로그램 개발 모형 양식을 참고하였습니다. 개발 기간을 설정하고 프로그램의 대상과 프로그램의 핵심 주제를 요구조사를 통해 알아본 뒤 그에 대한 이론적 기초를 확립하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목표 및 세부 목표를 설정하고 프로그램을 구상하며 예상 장애물 등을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세부 내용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요구조사입니다. 프로그램 대상과 프로그램의 주제를 정하기 위해 요구조사를 실시하였는데요. 개인 상담센터에서 근무하시는 3분과 초등학교 위클래스에서 근무하시는 1분, 총 4분의 아동상담 전문가에게 의뢰하였습니다. 문항은 총 11가지로 기관에 가장 많이 방문하는 아동의 나이와 아동의 주 호소 문제, 아동에게 가장 필요한 프로그램과 부모 상담의 병행 여부 등을 기준으로 요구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요구조사 결과 7세에서 10세 사이의 아동이 기관에 가장 많이 방문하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사회성 향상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후 팀원들과의 피드백 결과 아동의 연령을 10세로 구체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문헌조사 파트입니다. 문헌조사의 대상은 아동 중기와 말기이며 또래와의 긍정적 상호작용과 비공격적인 방식을 통한 갈등 해결, 우정 형성을 통해 아동의 삶의 긍정적인 변화와 청년기, 나아가 성인기에 긍정적인 관계를 기대해보기 위함입니다. 사회성이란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성질, 사회를 형성하려는 인간의 성질, 남과 잘 사귀는 성질 등으로 정의할 수 있는데, 사회생활을 원하고 사회생활을 유지해 나아가는 능력이며 심리적으로는 동정, 친애, 협동 등의 사회적 경향을 내포하고 있으며 대인관계를 유지, 발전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그만큼 인간에게 사회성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논의를 통해 아동의 사회성의 구성 요소로 자아존중감과 공감, 그리고 사회적 기술을 논문을 통해 조사하기로 하였습니다. 첫째로 자아존중감은 타인과의 관계 및 또래와의 관계를 형성함에 있어 사회성의 중요 요인이라고 생각되어 선정하였습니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 지각하는 자아존중감은 자아의 성장과 발달을 이루는 아동기에 사회성 발달의 중요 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자아존중감의 하위 요인으로는 올바른 자기이해, 긍정적 자기평가, 자기효능감이 있습니다. 첫째로 올바른 자기이해는 자신의 생각과 능력을 기르는 것은 사회적으로 보다 건강한 아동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중요하다고 합니다. 둘째, 긍정적 자기평가, 자아개념은 부정적 자아개념을 가진 아동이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며 불안이 높고 사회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한다. 또한 잦은 실패감으로 자신을 무가치하고 무능력하다고 인식한다고 합니다. 반면 긍정적인 자아개념을 가진 아동은 주위 환경에 대하여 긍정적 사고방식과 자신감을 가지고 개방된 태도로 행동하며 부모와 사이에 적극적인 관계를 가지려 한다고 합니다. 셋째, 자기효능감은 많은 성취 경험을 토대로 높아지는 자신에 대한 신념인 자기효능감이 성취되어진 경험이 많을수록 자아존중감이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반두라에 따르면 자신이 직접 과제를 수행한 경험에 따라 자기효능감이 달라지고 부모에 의해 성공 경험을 가진 아동이 자기효능감도 높다고 하였습니다. 둘째로 공감입니다. 공감은 성인뿐 아니라 아동에게도 사회화를 원활하게 하기 위한 필수 요소라고 생각되어 선정하였습니다. 레드몬드는 공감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력을 향상시켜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구축해 나감에 있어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공감 능력의 향상에 따라 친사회적 행동이 증가하고 공격적인 행동을 감소시킨다는 많은 연구 결과가 보고되면서 공감 능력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였습니다. 즉, 공감 능력이 높을수록 또래, 타인, 선생님과의 원활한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성이 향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감의 하위 요인으로는 상대의 관점을 수용하고 감정을 아는 인지적 공감, 타인의 정서적 경험을 이해하는 정서적 공감, 듣기와 말하기를 활용한 공감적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첫째로 인지적 공감은 상대방의 관점을 수용하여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아는 능력으로 공감의 중요 요소입니다. 둘째로 정서적 공감은 타인의 정서적 경험을 대리적으로 경험하는 것으로 타인의 감정을 정서적으로 공감하기 위한 공감의 중요 요소입니다. 셋째로 공감적 의사소통은 상대방의 정서, 행동, 반응을 중요시하며 대화를 함으로써 심리를 공유하는 듣기와 말하기가 이루어지는 화법입니다. 공감적 의사소통은 상대방의 인격과 감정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바탕이 되며 이에 대한 교육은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따라서 공감의 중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사회적 기술은 대인관계에서 사용되는 학습된 행동이며 의사소통 능력으로서 중요하다고 생각되어 선정하였습니다. 어떤 구체적인 요소를 수행해 나가는 과정상의 기능으로 대인관계에서 사용되는 학습된 행동이며 자신의 권리, 요구, 만족 또는 의무를 수행할 수 있는 방식으로 타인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인 사회적 기술은 원만한 대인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게 하며 개인의 삶에서 주어지는 문제를 주체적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환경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회성의 요소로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사회적 기술 자체에 초점을 두고 개발된 척도인 SSRS에 따르면 사회적 기술을 구성하는 하위 영역들을 통해 구체적인 기술 영역들 간의 비교가 가능하다고 하였는데, 취학전 아동, 아동용 교사 평정 척도는 협력성, 주장성, 자기통제로 확인되었습니다. 사회적 기술의 하위 요인으로는 다른 사람과 협력하기 위한 협동성, 자신을 소개하고 주도적으로 반응하는 주장성, 적절한 감정이나 행동을 상황에 맞게 나타내는 자기통제가 있습니다. 첫째로 협동성은 남을 돕고 자료를 교환 또는 공유하며 규칙이나 지시를 따르는 행위입니다. 둘째로 주장성은 자신을 소개하고 또래로의 압력과 모욕 같은 행동에 반응하는 주도적인 행동입니다. 셋째로 자기통제는 짓궂은 놀림 등에 반응하는 것과 같은 갈등 상황에서의 행동과 교대와 타협을 하는 것과 같은 비갈등 상황에서 나타나는 행동으로 구분됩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 회기별 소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총 11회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 회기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기는 관계 형성을 위한 회기로 자신에 대해 더 알아가고 구성과 가까워지는 것이 목표입니다. 활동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손가락 그리고 꾸미기로 아동에게 종이를 나누어 준 뒤 자신의 손을 종이에 올리고 따라 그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이후 각각의 손가락에 이름, 좋아하는 동물, 색깔, 음식, 좋아하는 사람 등을 적도록 돕습니다. 적은 내용을 친구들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빙고 게임은 손가락 그리고 꾸미기 활동에서 나눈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빙고는 4 곱하기 4로 진행되며 두 줄을 완성하는 아동이 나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 회기를 통해서 자신에 대해 생각해보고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또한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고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2에서 4회기는 자아존중감을 위한 회기입니다. 이 회기의 목표는 긍정적 자기평가를 통한 자신감 향상입니다. 이번 회기의 멋진 나 꾸미기 활동은 나무판에 자신의 멋진 모습을 자유롭게 꾸미는 활동입니다. 꾸민 후에는 포스트잇에 자신의 좋은 점을 써서 붙입니다. 그리고 활동 마지막에 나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하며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이 회기는 스스로의 모습을 꾸미며 자신의 모습, 장점을 생각해보며 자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3회기의 목표는 긍정적 자기평가를 통한 자신감 향상의 목표입니다. 내가 되고 싶은 마스크 활동은 치킨 마스크라는 그림책을 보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아동이 스스로 생각하는 내가 되고 싶은 마스크를 꾸미고 나는 이런 마스크가 되고 말 거야 라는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격려해줍니다. 3회기는 나의 좋은 점을 생각하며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마스크로 만들고 서로 격려해주는 활동을 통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스스로를 인정하며 자신감을 향상시키기 위한 활동입니다. 4회기의 목표는 성공 경험을 통한 자기 효능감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활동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먼저 종이로 작은 공 옮기기 활동은 아동에게 A4 용지를 나누어 주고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을 정해준 뒤 종이에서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넘겨주게 합니다. 제한시간 3분 안에 5개 모두 도착 지점에 보내면 성공으로 간주합니다. 그 다음 활동으로 마시멜로우 세우기는 마시멜로우와 스파게티 면을 활용하여 단계별로 정해진 높이를 달성하도록 하는 활동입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5초간 유지하도록 합니다. 4회기는 성공 경험을 통해 자기 효능감을 높여주기 위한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에서 7회기는 공감을 위한 회기입니다. 5회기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점 차이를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활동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생존자 게임은 질문을 보고 자신의 생각을 친구들과 나누고 토론하는 활동입니다. 두 번째 활동은 팝콘 그림을 보고 생각나는 것을 말하고 그리는 활동입니다. 팝콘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 작품을 다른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줍니다. 이렇게 5회기는 하나의 사물을 보고 느끼는 다양한 생각에 대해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6회기는 타인의 감정 이해를 위한 활동입니다. 활동은 두 가지로 구성되며 잡지 표정 나무 만들기는 잡지에서 행복, 놀람, 슬픔, 분노 등 다양한 감정을 찾아서 자신의 감정나무를 완성하도록 합니다. 좋아하는 얼굴 표정 고르기는 완성된 나무에 있는 표정 중 마음에 드는 표정과 그 표정이 좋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는 활동입니다. 6회기는 표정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이야기하고 스스로 표정에 대해 감정을 생각하며 설명하며 감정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활동입니다. 7회기는 다양한 감정을 익히고 특정 상황에서 해야 할 말을 생각해 보도록 돕는 활동입니다. 감정툰 활동은 아이들에게 감정툰을 보여주며 캐릭터의 감정을 물어봅니다. 아이들의 대답을 들은 후 해당 감정에 대해 설명하고 그런 감정을 느끼는 친구에게 어떤 말을 해줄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마지막으로 자유롭게 색칠하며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7회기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의 감정을 이해해보고 공감의 말을 해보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8에서 11회기는 사회적 기술을 위한 회기입니다. 8회기의 세부 영역은 자기 조절 능력의 향상으로 이를 통해 화가 난 상황에서의 행동을 생각하고 떠올리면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8회기는 의사소통의 이해를 위한 활동이며 신호등에 비유하여 생각의 과정을 표현하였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9회기의 세부 영역은 자기 의사표현 능력 증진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하는 능력을 키우도록 돕습니다. 9회기의 활동은 학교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학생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주면서 아동에게 이런 친구들에게 어떤 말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질문하며 소통합니다. 영상을 보며 다양한 유형의 친구에 대해 이해하고 그 친구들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말로 표현해보는 활동입니다. 10회기의 세부 영역은 자기 의사표현 능력 증진과 협동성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협력의 의미를 깨닫도록 돕습니다. 이어그리기 활동은 한 명당 20초의 시간을 가지고 돌아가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한 번은 의논하지 않은 채 주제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두 번째에는 의논을 하고 그리도록 합니다. 두 가지의 상황을 비교하면서 어떠한 차이가 있었는지 아동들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10회기에서는 역할 분담을 통한 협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로 힘을 합쳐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며 협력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11회기는 자신과 타인을 수용할 수 있도록 돕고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는 회기입니다. 소원나무 그리기 활동은 전지에 큰 나무를 그리고 꾸민 후에 색종이에 자신의 소원을 적어서 나무에 붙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11회기는 마지막 회기로 프로그램을 통해 느낀 점을 나누며 그동안의 경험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모습과 타인의 모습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전사후 검사입니다. 사전검사는 1회기에, 사후검사는 마지막 회기 때 진행합니다. 자아존중감 척도, 공감 척도, 사회적 기술 척도 이렇게 세 가지의 척도를 사용하여 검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먼저 자아존중감 척도의 하위 요인으로는 총체적, 사회적, 가정적 자아존중감, 그리고 학교에서의 자아존중감이 각각 5문항씩 총 20문항이 포함되어 있고, 공감 척도의 하위 요인에는 관점 취하기, 공감적 관심이 각각 7문항씩 총 14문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기술 척도의 하위 요인으로는 협동 9문항, 자기통제, 주장이 각각 10문항씩 총 29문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족도 조사를 통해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